살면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으신가요? 조용한 밤, 익숙한 침묵 속에서 갑자기 들려온 낯선 소리. 처음엔 무시했습니다. 그냥 바깥에서 들리는 물소리겠지 생각했죠. 하지만 점점 더 또렷해지는 그 소리. 결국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믿기 어려운 장면과 마주했습니다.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울음을 참고 있던 무언가가 결국 버티지 못해 눈물 흘리는 것처럼. 딱 한 방울. 그리고 또 한 방울. 순간 멍했습니다. 이게 설마 우리 집 문제인가? 아니면 위층에서? 아니면 이 건물 전체? 머릿속엔 수십 가지 생각이 지나갔습니다. 다행히 투룸이라 방 하나는 무사했고 곧바로 관리실에 연락했습니다. 상황 설명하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이런 문제들은 증거가 있어야 해결이 빠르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 하나 깨달았습니다. 집이 무너지거나 불이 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더군요. 삶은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작은 균열에서 불편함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불편함은 생각보다 오래 남습니다. 꼭 나만 겪는 일 같지만 어딘가에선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을 바라보며 같은 한숨을 쉬고 있겠죠. 우리는 다들 생각보다 비슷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요. 문제는 해결될 겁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도움을 요청하고 방법을 찾으면 결국 출구는 있으니까요. 그러니 오늘도 한숨 대신 조금만 더 버텨봅니다. 이것도 지나가겠죠.